자유우파 국민 여러분, 총선이 8일 남아 있습니다. 4.15 총선의 의미는 다른 어떤 총선보다도 중요합니다. 죄 없는 대통령이 거짓 촛불 세력들, 민중민주주의, 사회주의 신봉자들에 의해서 권력 찬탈 당한 그러한 게 벌써 3년이 지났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옥중투쟁 하신 지도 3년 열흘 가까이 되고 있습니다. 마음이 많이 아프고 박근혜 대통령 생각하면은 뭐 여러 가지 착잡합니다, 사실은. 이번 총선은요, 보수 정당이 자기 정당의 대통령을 지키지 못하고 헌법 중단 사태를 만들면서 대한민국이 무너져버린 이 3년의 평가를 하는 선거입니다. 멀쩡한 대통령을 탄핵시킨 세력들이 이제 미래통합당의 공천을 받고 또 그 공천 과정에서 여러 가지 잡음이 많고 또 미래한국당이라고 위성정당 만들어서 자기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있는 이 정치는 올바른 정치가 아닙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네 번의 겨울 동안 투쟁해왔던 것은 이러한 잘못된 정치 관행을 깨겠다는 거 아닙니까? 배신자는 배신자대로의 역적은 역적대로의 심판을 받아야 되지. 어떻게 유승민계가 미래통합당의 보수 정당을 자처하고 있는 미래통합당에 19명이 공천을 받고 김무성계가 15명이 공천을 받고 그리고 안철수계, 이언주계 이런 사람들이 공천을 받는데 4년 동안 싸워왔던 보수우파의 태극기 구국 세력들은 대화조차도 거부해버리는 그러한 상황이 왔다는 것은 지금 미래통합당의 이 정치적인 역량의 한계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특히 힘든 선거를 치르고 있는 42분의 지역구, 우리 공화당의 지역구 후보분들하고 또 15분의 비례대표분들, 그리고 선거를 도와주기 위해서 선대본부에서 밤낮으로 고생하시는 허평환 대표님을 비롯한 특히 서청원 상임고문 선대위원장님을 비롯한 많은 분들의 희생이 너무나 감동적이고 당대표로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공화당은 그냥 이렇게 한번 왔다가 한번 그냥 사라지는 정당이 아닙니다. 우리의 투쟁은 힘들지만은 장엄했고, 우리의 투쟁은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그 어려움을 이겨나가는 승리의 투쟁이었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앞으로 이번 총선을 통해서 원내 교섭단체라는 교두보를 확보하고 또 이 많은 분들이 국회로 진출하는 그러한 이 선거 승리의 그러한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투쟁이 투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국회 진출을 통해서 이제 제도권으로 우리 강력한 자유우파 국민 구국의 태극기 구국의 세력들이 국회로 진입을 해야 됩니다. 국회에 들어가서 체제전쟁, 역사전쟁을 강력하게 싸워야 됩니다. 지금 보수 거대 야당은 이 싸움을 하질 못해요. 그냥 싸우는 것이 아니라 진실과 정의의 싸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로지 우리가 무슨 우리 공화당의 뭐 이익을 위해서 또 우리 당원 동지들이 어느 한 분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싸운 적이 없습니다. 당대표인 저를 비롯해 지도부도 다 희생하면서 네 번의 겨울을 싸웠지 않습니까? 이제 8일 남아있는 이 4.15 총선에 우리 자유우파 국민들이 집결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공화당 동지들이 집결해야 됩니다. 이제 남은 일주일이 이번 4.15 총선의 승패를 좌우할 수가 있습니다. 각 지역에 출마해 있는 후보들한테 많이 지원을 해주시고 또 자원봉사도 해주시고, 뭐 대구도 지금 코로나에 그렇게 걱정 많이 하실 필요 없습니다. 대구도 많은 자원봉사자분들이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4.15 총선은 과거에 있는 그냥 총선하고 다릅니다. 매번 총선마다 다르다 얘기하지만은 이번 총선은 합법적인 헌법에 보장된 51.6%로 얻은 대통령이 탄핵된 역사상 처음 있는 그러한 오역의 정치 과정을 심판하는 선거입니다. 토착 빨갱이 세력, 친북, 종북 세력, 또 주사파 세력, 또 반미 세력, 이러한 세력들과의 전면전을 해야 되고 여기에 대한 심판을 해야 됩니다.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50% 이상의 지지율이 나온다고 하는데 그거 다 거짓말 아닙니까? 어떻게 그렇게 경제를 망치고 중국 폐렴도 제대로 초기 방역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또 국민들을 이렇게 갈갈이 찢어놓고 있는데도 민노총이 장악할 때 있는 언론 방송에 의해서 그렇게 지지율은 나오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소위 말하는 보수를 자처하는 미래통합당이 제대로 해야 되는데, 미래통합당이 제대로 하고 탄핵무효 투쟁도 하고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 투쟁도 하고 대한민국적 헌법 이 음모에 대한 반개헌 투쟁도 제대로 하면은 우리 공화당이 생겨날 필요도 없었죠. 근데 이러한 부분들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아무튼 이번 총선을 통해서 우리 국민이 살아있다는 것을 보여야 합니다. 또 우리 아들, 딸이나 손자, 손녀들한테 더 이상 이러한 사회주의 또 친북 세력들의 체제를 넘겨줘서는 안 됩니다. 이번에 국회 권력을 가져옴으로 해서 그들의 이 음모 또 그들의 여러 가지 잘못된 그러한 행위들에 대한 심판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이번 총선에 우리 공화당이 녹색 돌풍, 태극기 혁명 돌풍을 일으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공화당 대표로서 또 한 명의 지역구 출마자로서 간곡히 자유파 국민들한테 말씀 올립니다. 이제 자유파 국민들 집결하셔야 됩니다. 믿을 수 없는 거대 야당이 아니라 확실하게 체제 역사 싸움, 문재인을 끌어내는데 확실한 투쟁을 할 수 있는 우리 공화당으로 표를 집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7번 우리 공화당의 선택이 구국의 선택이고 애국의 선택입니다. 비례대표는 7번이고 지역구는 우리 공화당 후보가 나간 지역은 7번입니다. 우리 공화당 후보가 나가지 않은 지역은 뭐 여러 가지 당 이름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아무튼 지역구 나간 후보들 7번과 비례대표 7번을 선택해 주시고 지지해 주십시오. 이 저항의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저항의 불씨를 살려야 됩니다. 만약에 우리 공화당이 무너지면은 저항 세력이 무너지는 겁니다. 이 반독재 투쟁을 하고 있는, 한 번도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좌파 독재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또 자유파 국민들께서 표를 집결해 주시고 모아주시고 관심 가져가 주시고 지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